자, 오늘은 수능특강 3강 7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s it any wonder? Is it? It is. 그것은 입니까? Any wonder. 어떤 놀라움입니까? 자, We love automation. 우리가 자동화를 사랑하는 것은 어떤 놀라움입니까? 자, 소재가 자동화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By offering to reduce the amount of work. By offering 제안함으로써, 자, to reduce 줄여준다고, the amount of work 일의 양을, 자, the amount of work that we have to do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의 양을 예, 줄여준다고 제안을 함으로써, 그리고 병렬 구조입니다. By offering, by promising 약속함으로써, to fill our lives with greater ease, comfort and convenience. 자. fill A with B. 자, fill A with B. A를 B로 채우다. 우리의 삶을 더큰 쉬움과 편안함과 편리함으로 채운다고 약속을 해줌으로써 여기까지가 이제 부사절이 되고요. 부사절. 컴퓨터 센아 t h e r labor saving technologies 가 주옵니다. 자, 함으로써 컴퓨터와 다른 노동력 절감하는 과학기술이 어필, 호소한다. t 아 o o u r 이걸 우리의 욕망에 호소한다. But misguided d e s i r e 자 이걸 욕망이긴 하지만 잘못된 어떤 디자이어 바람이다. 자, for release 해방에 대한 from what we perceive as toil자 우리가 as toil 수고로움으로 느끼는 것으로부터 해방해준다라는 잘못된 욕망에 호소를 한다. 자. 여기까지 딱 보면 전반적으로 살짝 자동화 이야기를 하지만 비꼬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그죠? 렇 네. 예. 자, in the workplace 작업장에서, 일터에서, a u t o m a t i o n focus on enhancing speed and efficiency. 자동화의 초점 on, 뭐에 대한, enhancing speed and efficiency. 속도와 효율을 갖다가 향상시키는 것에 초점을 맞추는, 예. 네. 그래서, 어떤 자동화의 초점은, 자, a focus, 어떤 초점입니다. 자, 동격의 a focus, determined by the profit motive, 이익 동기에 의해서 결정된 초점입니다. rather than, 뭐라기보다는, by any particular concern, 어떤 특정한 관심에 의해서라기보다는, for people's well-being, 사람들의 복지에 대한. 자, 그래서, 이 자동화의 초점이, 스피드와 향상, 그 효율성인데 이 스피드와 효율성은 인간 중심이 아니라 어떤 이익 중심으로 간다는 거. 예요 자, 이런 것은 오픈헤즈. 자, 종종 가지고 있습니다. 디펙트 효과 of removing complexity from jobs. 자, 어떤 일일 일들로부터 복잡함을 제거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디미니싱. 자, 어떤 줄입니다. 줄이는 효과. 더 챌린지 도전을 줄입니다. 데이 프리젠트 그들이 제시하는 도전을 줄인다. 그리고 헨스 그러므로 더 매니지먼트 에더디 인게이지먼트 데이 프로모트 그리고 그들이 홍보하는 인게이지먼트 참여를 갖다가 줄인다. 자 자동화하면 좋긴 좋은데 반대로 그것에 대한 효과는 복잡한 문제로부터 단순한 것을 이제 아, 일, 어떤 일들로부터 복잡한 것을 제, 거하고 자, 그리고 거기에 따르는 어떤 일들이 제시하는 도전을 갖다가 줄여주고요. 예, 그리고 그들의 참여, 예, 또한 줄여준다. 일이 단순화된다. 자동화되자마자 단순화된다. 이런 듯이. 자, automation can narrow people's responsibilities. 그래가지고 자동화가 사람들의 책임감을 줄여줄 수 있어요. n a r 좁게 하다, 줄여주다. 자, to the point that, 여기, 동격의 대신입니다. 어느 지점까지, the point that, 동격의 대절. 어느 정도까지, their jobs consist largely of monitoring a computer screen. 자, consist of 뭐으로 이루어져 있다. 그들의 일이 대개, 어, 컴, monitoring a computer screen, 컴퓨터 화면을 감독하는 것으로 이루어져 있고, 있는 정도까지. 또는 entering data into prescribed fields. 미리 정해진 영역으로 데이터를 입력하는, 네, 이런 것으로 구성되어 있대요. 자, 이런 것들은 전부다 뭐다? 복잡한 일이 아니라 단순한 일이다. 이분, highly trained analyst, 심지어 몹시도 훈련받은 분석가들은, 아, seeing, 보고 있습니다. Their work, 그들의 일이 리 e s t r i 제한되었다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아, seeing이 지각동사지만, 목적어가 어떤 당하는 수동의 의미라서 리스트 t 티 i 제한이 된다. b 이 d 시전 서포트 시스템 u p p o r t 의사에 지원해주는 시스템에 의해서. 자, 이 시스템은 that turn the making of j u d g m e 자, 의사 결정 만드는 과정을 갖다가, 어, 데이터 처리 루틴으로서 예, 바꿨습니다. 그니까, 러이 의사 결정 하는 것조차도 자동화 시켜버렸다는 거죠. 자, dfs and other programs we use in our private lives 까지가 주옵니다. 자, 그 응용 프로그램과 다른 프로그램들, we use, 우리가 사용하는, 자, 여기서, that we use in our private lives, 우리의 개인 삶에서 사용하는 응용 프로그램과 다른 프로그램은 have a similar effect, 유사한 경험을 가지고 있다. By taking over difficult or time-consuming tasks, 자 어렵고 시간이 드는 일을 갖다가 take over 인수 인계함으로써 the software makes it even less likely that 그 소프트웨어는 더 대기할게 만들 것 같습니다. We will engage in efforts. 우리가 노력에 참여할 것이다. t h a test t our skills. 자 우리의 기술에 우리의 기술을 시험하는 노력에 참여한다. 더할것 새로 만든다는 뜻이에요. less likely. 덜 있을 것 같게 만듭니다. 자, 그리고 give us a sense of accomplishment and satisfaction. 우리에게 일종의 에, 어떤 성취감이라든가 만족감을 덜줄것 같습니다. all too often. 너무나 자주도 automation frees us from what makes us free, feel free. 자, 너무나 자주도 자동화는 우리를 해방시켜 줍니다. 자, liberate from 몸으로부터 what 관계되면서 what what makes us feel free 우리를 자유롭게 느끼도록 만드는 것으로부터 우리를 자유롭게 한다. 자, 자유롭게, 우리를 자유롭게 느끼게 한다는 것은 자유로운 선택이고요. 자유로운 업무 추진이에요. 그죠? 근데 그것이 없으니까 그냥 단순한 자동화에 대한 입력만 하고 화면 쳐다보고 결정하는 것이 간단하겠다 이런 뜻이죠. 자, 뒤에 7번 가서 복습을 살펴보면 자, 7번 문장을 복습을 해 보면 자, 첫 번째 어필 투 호소하다, 미스 가이디드 잘못 인도된 릴리스 해방, 인핸스 강화하다, 리무브 제거하다, 인게이지먼트 게임, 프로모트 추진하다, 내로우 제한하다. take over, 떠맞다, engage in, 참여하다. 자, 호소하다, 유의어, beg, plead. 잘못 인도된, 유의어, misled, 해방, liberation, emancipation. 강화하다, reinforce, cement, intensify. 제거하다, get rid of, eliminate, without. 자, 그 다음에, 개입, participation, intervention. 추진하다, encourage, boost, facility. 자, facilitate, 제한하다, restrict, limit, restrict. 자, 떠맞다, inherit, assume, 참여하다, take part in, be involved in. 자, 그래서, 제목과 주제출을 보면, the meaning of freedom brought about by automation. 자동화에 의해서 철회된 자유의 의미. 자, 자동화가 가져오는 자유의 의미는, 자동화로 일에 일이 단순해지고 쉬워져서 그것을 완성하는데 기울이하는 노력이 줄어들게 되었지만, 노력이, 노력을 기울이면서 우리의 기술을 시험하고 성취감과 만족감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잃게 된다. 그죠. 그 다음에, 자, 올바른 어휘 선택, 있는데 통과, 업법 통과. 자, 문장 넣기 보면, d f e s and other programs we use in our private lives have a similar effect. 자, 여기서 보면, similar effects가 나옵니다. similar effects. 이제 유사한 효과를 가지고 있다. 그럼, 이게 어디 있느냐? A번이 어디 있냐? 한번 살펴보면. 자, A번을 보면. 자, d f e s and other programs we use in our, in our private lives have similar effects. 자, 그것에 대한 설명을 합니다. similar effects. By taking over difficult or time-consuming tasks, The software makes it even less likely that we will engage in efforts that test our skills and give us a sense of accomplishment and satisfaction. 자 그렇고요. 그 다음 자 함축적 의미 및 빈칸 문장처럼 B는 구체적으로 의미하는 바를 우리말 25사에서 철원자로 적기 B 자, B가 뭐냐 하면, 맨 마지막 문장, automation frees us from what makes us free, feel free. 자, 의미는 자동화는 우리에게서 어려운 과업을 성취하는 보상을 빼앗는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그래서, 예, 7번 살펴봤습니다. 7번, 3강 7번.